자, 이 원을 <clears throat> 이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원의 방식이 이거래. 자, 중심 좀 뽑아봐요. 중심. 삼, 사죠. 여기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죠. 어, 알제곱은 구 더하기 구 더하기 뭐예요? 자, 구 더하기 십육 마이너스 이십일이니까 사, 반지름 이네. 자, 그럼 요쪽은 요쪽은 마이너스 이, 자, 중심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고 알제곱은 사 더하기 일 빼기 빼기 c인데, 야, 그게 사가 나와야 돼. C는 얼마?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겠지. 그죠? 자, C값 나왔습니다. 됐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직선은 삼하고 사의 뭐야? 수직 이등분선이지? 그러니까 이놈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보면, 자, 요놈의 기울기 삼 빼기 빼기 이분의 사 빼기 빼기 일이니까 일이다. 그럼 얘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다. 그리고 여기 중점이 어, 더해서 절반 이분의 일, 이분의 삼을 지나가는 직선이니까 y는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x좌표 더하기 y좌표가 되는 거고, 이렇게 되겠죠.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는 영. 어. 근데 C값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거든? 그러니까 이거 어, 마이너스 일로 만들려면 이분의 일로 나누셔야 돼요. 됐죠? 그럼 A랑 B랑 더하면 일이겠다. 일. 일 빼기 일이니까 답은 이 번.